하나, 둘, 셋 당겨주십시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포항과 경주 등 동남권 백만 도민들의 열망을 담아 포항으로 조기 이전한 경상북도 환동해지역본부가 어제 개청식을 갖고 본격적으로 업무에 들어갔습니다.
도민들의 주요 업무 편의, 또 해양, 또 수산, 과학, 관광, 국토 운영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환동해 본부에서.
책임자가 이 급 본부장으로 격상된 환동해지역본부는 동해안 전략산업국과 해양수산국을 중심으로 일곱 개 과와 어업기술센터, 수산자원연구소 등 두 개 사업소 백칠십 명으로 구성됐습니다. 환동해지역본부는 동해안 시대의 발전 중추기관으로서 현안 사업 해결에 집중할 계획입니다. 우선 원전 분야는 원자력 해체기술연구센터와 원자력안전위원회의 동해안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는 부유식 풍력발전 단지가 동해안에 올 수 있게 힘을 쏟을 예정입니다. 또 이천이십 년 영일만항 국제여객선 부두와 포항 삼척 간 동해 중부선 완공에 맞춰 동해안을 북방정책의 전진기지로 육성할 계획입니다. 포항시 흥해읍 경제자유구역 내에 들어설 예정인 환동해지역본부 신청사는 올 연말 착공해 일 년 뒤인 내년 말에 준공 예정입니다. 이백오십억 원이 투입되는 신청사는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연면적 팔천팔백 평방미터 규모입니다. 경상북도는 인구 팔백만을 넘어야 제이 청사를 둘 수 있지만 신청사 완공에 맞춰 인력과 조직을 확충해 환동해지역본부가 실질적으로 제이 청사 역할을 할 수 있게 할 방침입니다. TBC 이종웅입니다.